그럼 시작하지.
오거든.
지금 그를 들어오게 하세.
온다 온다. 오케이, 밀어줘 대표. 오케이. 아이고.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기선제압.
영웅을 제거해.
역장전에 나이스.
결정.
좀만. 오케이. 이게 딴다.
너희의 적들은
Good. 간다. 그렇지, 한조 내꺼.
적을 처치해.
트랙까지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 이런 건 너프해도 돼. 새끼야. 이런 건 내 거지.
이연킬.
신발 사태. 뭐라도, 뭐라도. 그렇지.
잘했다.
나이스, 나이스.
이연킬.
날라가자.
실명감이라 마음을 비우고.
병신 새끼야, 나야 임마.
자비를 보이지 마라.
던지면 그냥 나한테 던져. 그렇지.
훌륭한 일격이야.
야야야, 야야.
이제 좀
얘라도 죽인다 내가. 왜 너는 안 돼?
흥미진진한
끼라는 거야. 끼라, 끼라야, 끼라, 끼라, 끼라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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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라부터.
적을 처치했다.
나이스. 됐고.
용기사는 반드시 존재해야만 한다.
돌아가자. 딴
하지만 그게 너일 수 있을
작동 시작.
뒤로 가, 뒤로 가.
3, 2, 1.
회사 나랑 만나, 무슨 만나? 어이, 빡 새끼야. 어?
그건 아니.
결정.
이렇게. 좀만 스턴으로 잡을 거야 내가. 그렇지. 스턴이다 이 새끼야. 어딜지 이 새끼야.
죽을 시간.
잘했다.
한 새끼 내려올 것 같은데.
류진노 킹워크레! 용이 내가 된다!
놀랍구나, 영웅이여.
어이. 나 들어간다.
너희의 적들은 쓸어 2연킬, 3연킬,
아, 새끼야. 들어간다. 야, 너 좋아 이 새끼야.
4연킬,
조혜연, hen조, hen조, 요람 hen조, 요람 hen조, 요람 hen조, 요람 hen조, 요람 hen조, 요람 hen조.
5연킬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학살의 시작.
형이야 마. 안돼, 안돼. 야, 알타, 알타. 야, 이제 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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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라.
그건 아니.
제거 완료.
나한테 한
내가 물어, 내가 물어, 내가 물어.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야야야야야.
도망. 그건 아직
바로, 바로 이것 명.
내가 막
짜자이. 오면, 오면. 마그네틱. 유유유유 마그네틱. 와, 들어가야 돼. 이 알라라크. 이 알라라크 뺀다. 나이스. 개새끼도 뺀다. 아니,
실명감이라 마음을 비우고.
아, 이거 나 내가 지금 만든 사태.
빠르게 빠르게. 자꾸 획획자. 야야 잡아 잡아. 야 뺐다. 야야 살아나면 1, 2단 1, 2단부터 1, 2단 1, 2단 1, 2단부터 1, 2단부터.
생체 신호가
야야야야 빼 빼 빼. 야 폴스 온다. 야야야 야
어둠 속으로. 치유 좋은
폴스 물 거야? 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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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생체 신호.
정말 내 거다. 야, 내 거야. 내 거다.
처치 확인.
Q! 아우 Q가 안 도네.
그렇게 계속 나만
개선되고
요새 하나를 잃었습니다. 제거 완료. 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. 이연키. 핵탄두를 배치하는 중. 완료 예정 시간이
생물체 아바투르 당신
3연키. 적 생체 신호가 꺼졌습니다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.
제가 갑니다. 제가 가요. 제가 한 번만 지키면 돼요.
치유 좋은
나이스.
더 강해지고 개선되어
아사 마시. 갑시다. 빠셔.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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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나나나나나나 왜 들어왔어요? 나샷.
생체 신호가 꺼졌습니다.
안돼.
나쁘지 않고.
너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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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잖아. 우후. 맞나요? 저랑 아이고 이쪽으로 빠지셨구나. 그렇지만 상관없죠. 상관없어요. 전 세니깐요. 메디브 형님 그렇게 하시다간 죽어요 저한테. 야 차차차차차차차 잡아 잡아. 일로와요 형님들. 형님도 죽어요. 그렇죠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와 이거 못한다. 이거 못한다. 이거 못한다.
하면서 너희들이다! 떼새끼들아! 잡아, 잡아. 저 아래, 아래, 아래. 자, stun으로 날아가요. 형님, stun으로 날아가요. Stun으로 nice 잡았다 임마.